Hi everyone. God bless you. 바이블 동화 읽어주는 다윗 가는 ACC 이민재 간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 이민재 간사가 여러분에게 동화 세 번째 이야기를 전해줄게요. 하나님께서는 에브람에게 부모가 될 것이라 약속하신 후 몇 년이 지난 후에 에브람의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셨고 아내 세라의 이름을 세라라고 바꿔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의 뜻은 많은 민족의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아들, 딸이 태어나기도 전에 이렇게 믿음의 이름을 새롭게 주셔서 믿고 나아가게 해주셨습니다. 와, 정말 감사하신 하나님이시지요? 그렇지요. 우리 믿음이 약하고 작음을 아시고 이렇게 새로운 이름을 통해 믿게 해주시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우리를 향한 계획이 분명히 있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늘 계획이 있으신 하나님을 꼭 믿기로 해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아멘 함께 외쳐볼까요? 제가 먼저 할게요.